내 손 안에 여행 계획. 여행을 떠나요. 내 손에 작지만 똑똑한 컴퓨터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여행할 곳도 찾아보고 계획도 세워봐요. 여행 계획을 세우는데 유용한 몇 가지 앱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한민국 구석구석 한국관광공사가 운영하는 국내 여행 정보 서비스입니다. 스마트폰을 열어 직접 알아볼까요? 네이버나 다음과 같은 검색창을 열어줍니다. 한번 검색해 볼까요? 상단의 검색창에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입력해 줍니다. 대한민국만 쳐도 아래에 구석구석이 나와 있네요. 터치. 대한민국 구석구석 홈페이지가 나와 있죠? 다시 한번 터치. 그러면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홈페이지 터치. 위로 아래로 화면을 움직이면 여러 가지 여행 정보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각각을 터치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요. 오른쪽 위에 삼선, 석삼자 줄이 보이죠? 터치 하면 또 다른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인기 터치해보면 인기 있는 여행 정보들이 정리되어 있고요. 하나씩 선택하게 되면 그 여행 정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른 정보를 알아보려면 오른쪽 상단의 삼선을 터치, 다른 곳으로 이동하여 알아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알아볼 앱은 렛츠 코레일. 기차로 떠나는 여행 어떠세요? 이번에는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해 볼까요? 네이버 검색창에 렛츠 코레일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홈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죠. 안전한 철도 이용에 관한 글이네요. 하단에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러 가지 여행 상품에 대한 내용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추천 기차 여행 상품 한번 알아볼까요? 마음에 드는 여행 상품이 있으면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살펴보세요. 여행 상품을 이용하려고 하면 하단에 상품 예약을 터치하고 코레일톡으로 들어가 예매하면 됩니다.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려면 하단의 오른쪽 꺽쇠를 터치. 그러면 다시 앞 페이지로 돌아와 여러 가지 여행 상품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트리플. 국내외 도시를 중심으로 여행 정보를 알려주는 앱입니다. 해당 도시의 가이드, 항공, 숙소, 관광, 맛집, 투어, 티켓 등 분류에 따라 추천해 주는데요. 특히 숙소와 항공권, 가고 싶은 관광지와 맛집을 입력해두면 바로 지도에 입력돼 동선을 체크하며 일정을 짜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항공, 렌터카, 투어, 숙박, 여행자 보험 등의 다양한 여행 상품을 제공하는 마이리얼 트립. 상단 검색창에 가고 싶은 지역을 검색하면 액티비티, 투어, 패키지 상품 등을 추천해 줍니다. 특히 액티비티, 스냅 촬영, 클래스 등의 이벤트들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와 같은 앱들을 스마트폰에서 어떻게 설치하고 활용하나요? 스마트폰 홈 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찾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단의 검색창에 앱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대한민국 구석구석을 알아볼까요? 대한민국 구석구석 입력을 하면 그 하단에 설치가 나옵니다. 설치를 터치. 그러면 대한민국 구석구석 프로그램이 홈 화면에 설치가 되는 거고요. 설치가 다 끝나면 열기로 바뀝니다. 그러면 열기를 터치해서 그 프로그램으로 들어가서 여러 가지 여행 정보를 알아봅니다. 또는 여행 상품을 터치하여 이용할 경우에는 그 앱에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한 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여행 앱을 통해 여행 정보를 알아보고요. 또한 스마트폰에 여행 앱을 설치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